중생대 백악기 후기에 살던 아벨리사우루스과 수각류 공룡으로 화석은 인도에서 발견되었으며 속명의 뜻은 산스크리트어로 군주를 뜻하는 라자에서 유래되어 군주 도마뱀. 산스크리트어로 라자는 라야사우루스라는 독음은 엄밀히 말해 틀린 발음이다. 천구백팔십일 년 나르마다 강 근처에서 알이 먼저 발견되었다. 이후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다양한 뼈가 발굴되고 이천일 년 인도와 미국의 공동연구를 통해 이천삼 년에 최종적으로 라자사우루스 나르마덴스라 명명했다. 라자사우루스는 몸길이 칠 점 육에서 구 미터, 몸무게 삼 톨로 아벨리사우루스과 공룡들 중 가장 컸지만 두개골은 육십 센티미터로 작았다. 같은 과에 속한 마준가사우루스나 카르노타우루스와 비슷한 외형을 지니며 특히 마준가사우루스와 가장 가까웠다고 한다. 스피노사우루스과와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과가 멸종한 백악기 후기의 북반구는 티라노사우루스과가 지배하고 남반구는 아벨리사우루스과가 지배했는데 그들은 북반구에서 발견된 아벨리사우루스과의 육식공룡으로 라자사우루스가 살았던 당시의 인도는 정글과 강, 호수가 많고 화산활동도 활발했으며 라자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인도에서 티타노사우루스나 이시사우루스 같은 용각류와 공존했으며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했는데 오늘날의 육식동물처럼 사냥하기만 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의 먹이도 빼앗기도 했을 것이다.